안녕하세요, 위캔픽입니다. 혹시 이사할 때 집에 리폼하거나 수리할 것들이 생각보다 이것저것 많지 않으신가요? 뭐 예를 들면 로봇청소기장 리폼도 있고 식세기 자리 만들기도 있고 뭐 요즘에 많이 하시는 신발장 리폼, 뭐 다양한 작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여러 업체 불러서 시공하고 일정 맞추기가 까다로우시잖아요. 그럴 때는 저처럼 집수리 업체를 찾으시면 한 번만에 해결이 가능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고객님께서 내일 입주 청소셔서 입주 청소 전에 끝냈으면 좋겠다 하셔서 방문 드렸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로봇청소기장, 식세기 자리 만들기, 그리고 인덕션이 들어가지 않아서 인덕션 구멍 타공해드리기, 신발장 리폼, 안방, 화장대에 선반에 문짝이 없어서 문짝을 달아달라 하셔서 문짝 달기까지 한 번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열한 시인데요. 순서대로 작업을 진행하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이 많이 없으시다면 제가 더보기에 각각의 작업 시작점을 구분해 놓을 테니 관심 있는 시공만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작업은 여기 바로 신발장 리폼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발장 리폼하는 상세 설명 영상은 어, 상단에 표시해 놓을 테니 관심 있으시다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고 신발장이 두 칸밖에 없는데 보통 현관에 뭐 차키나 지갑 보관하실 공간이 애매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깔끔하게 한번 수납 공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른 신발장 리폼과 다른 점은 여기 신발장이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오른쪽에 우산꽂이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는 팬트리가 있어서 여기에 그냥 별도로 우산을 보관하시고요. 선반을 만들면 수납 공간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가운데 선반을 만들어 드리고 하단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늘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사장님, 이거 들러.
네, 잘 마시겠습니다. 아, 네네네. 요거 일단 다 설치한 거거든요. 이제 요 위치만 보고 이제 여기다 뒤에 뚫을 자리 잡은 다음에 전기 작업하면 되는 거라서 혹시 요 정도 높이 괜찮으신가요?
네. 아,
아니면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 해가지고 전기 작업하고 그때 말씀드렸던 안 보이게 해가지고 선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솔리노 그레이로 가운데 아까 있었던 판 철거하고 조명과 선반까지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평을 맞춰 드렸고요. 어, 조명은 어, 이 센서에 같이 연동은 못하고요. 어, 별도로 숨겨져 있는 microwave 센서를 설치를 해서 사람이 왔을 때 동작 감지로 같이 켜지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약간의 시간차가 있기는 하지만 사람이 왔을 때 같이 켜지도록 만들어 드렸고요. 이제 문을 높이에 맞춰서 설치해 드리고 하단에 선반까지 깔끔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현관에 수납 공간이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현관에 들어오면 센서로 조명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차키랑 지갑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통은 자석 같은 걸 이용해서 현관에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전체를 뜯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시면 조명까지 넣어서 깔끔하게 리폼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또 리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이제 인덕션을 사용하시는데 요 인덕션 타공 사이즈가 작아서 인덕션이 들어갈 수 있도록 타공을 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을 넣게 되면 오븐이랑 인덕션 사이의 거리가 좁게 됩니다. 그래서 오븐을 밑으로 낮추는 작업을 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공간은 좁아지면서 서랍으로 활용하기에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공간에 로봇 청소기 수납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ah, yeah. Woke up this morning, now watch me step. The week was murder, I'm gonna get rid of.
이렇게 고객님께서 주신 규격에 맞춰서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최대한 오른쪽을 오 밀리미터 정도 확장을 하고 가로폭도 수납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이기 때문에 자르기가 힘들어서 그라인더를 활용해 가지고 최대한 깔끔하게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weekend's here and it feels so right. I think I'll break the skates out.
여기는 이제 그라인더 재단을 완료했고요. 고객님께서 가로는 오백육십오, 네, 이렇게 오백육십오에 맞게 잘라드렸고요. 세로는 사백팔십오 딱 맞게 잘라드렸습니다. 그러면 요 밑에 바로 이어서 오븐 하단으로 낮추는 작업하고 로봇 청소기 수납할 수 있게 리폼까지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바로 식사하고 이어서 작업해 보겠습니다. 오븐을 낮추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드리미 엑스 오십 마스터 제품을 수납하기 때문에 인덕션까지 높이를 고려해서 최대한 낮출 수 있는데, 어, 로보락이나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는 설치 환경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어, 가능 여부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바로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오븐을 낮춰드리고 하단에 드림이 수납할 수 있게 로봇 청소기장 리폼까지 완료했습니다. 기존에 문짝 색깔과 이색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문을 재단한 다음에 위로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로봇 청소기 드림이 수납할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바닥 단차까지 맞춰드렸고 콘센트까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하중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깊이도 이제 기존에 칠 센티미터라고 하셨는데 충분히 오븐이 수납될 수 있게 깊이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그럼 바로 이어서 싱크볼 왼쪽에 식기세척기 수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기존에 가로 육백 사이즈의 장이 있다면 그거만 바로 빼드리면 되는데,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싱크볼 바로 왼쪽에 또는 오른쪽에 육백 장이 없기 때문에 이 장을 축소해서 식기세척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싱크대 공간 육백 짜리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장을 축소했고 문도 재단해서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고객님의 식기세척기 높이가 팔백십오여서 최대한 타이트하게 팔백십칠로 해서 마무리 지어 드렸고요. 끝까지 상판까지 붙여도 되는데 이렇게 한 이유는 지금 이제 하부 보강 작업을 한 번 더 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엔지니어드 스톤 연결 부분이 장이 딱 끝나는 부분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장을 오른쪽에 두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상판을 지탱할 수 있는 힘을 받쳐주니까요. 그런데 고객님께서 최대한 식기세척기를 싱크볼에 가깝게 쓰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걸레받이 몰딩을 처리해드리고 이 뒷부분에 최대한 타이트하게 보강을 해서 상판이 무너지지 않도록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장을 축소하고 식기세척기 자리 만들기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가로 육백 사이즈 딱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상판이 처질 수 있기 때문에 하부에 목대를 추가로 대서 튼튼하게 보강을 해 드렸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는 누르거나 뜨거운 거를 두시거나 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고객님께서 화장대를 이용하고 계신데 이 화장대에 문을 달고 싶다고 하셔서 이 사이즈에 맞게 제작해온 화장대 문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손잡이는 여기 밑에 조금 더 내려가지고 맨 하단 공간은 오픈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이렇게 열어서 이용할 수 있도록 한번 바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십 분이면 끝납니다. 바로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작업하다 말고 차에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정말 문짝 따는 거 어, 삼십 분이면 끝나는 작업인데 어, 제가 실측을 잘못했더라고요. <laughs> 정말 초보자 때 하는 실수였는데 정말 오랜만에 또 실수를 했습니다. 이게 참 공감이 가실지 모르겠지만 한 번씩 체크를 하다 보면 천백, 천십 이게 몇 번을 체크해도 한 번씩 헷갈릴 때가 있어요. 잘못 체크할 때가 있어요. 어, 분명 저는 천백을 보고 있었는데 천십이었다는 거나 그게 정말 초보자들이 하는 실수죠. 근데 그게 뭐가 씌이면 한 번 잘못 보면 계속 잘못 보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또 이제 실측 실수를 해버려서 고객님께 양해 말씀을 구하고 지금 바로 문짝을 다시 제작해서 방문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고객님 댁에 또 도착해서 현장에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실례하겠습니다.
네, 신발장 너무 예뻐요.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고객님 문짝은 달았습니다. 네, 다행히 여기 달진 않고요. 네, 이렇게 손 들어가서 네, 네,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문짝을 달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수납하면 이제 화장품 같은 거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요. 밑에 칸에는 항상 오픈된 공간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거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 손잡이 밑으로 넣어서 이렇게 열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아까 제가 봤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이렇게 안 들어오잖아요.
네.
근데 여기 전기 on off 있잖아요.
아, 음, 이걸 누르고 해야겠네.
그럼 요거 누르시면은 네네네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게 요즘에 신축 아파트들이 전부 다 이렇게 전기까지 같이 차단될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는 뭐, 네, 다, 네, 다행히.
네. 어, 너무 깔끔해요. 이거 딱 받아가지고 너무 좋아.
어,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 그래도 여유를 준다고 줬는데도 이것 때문에 조금 완전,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음.
<laughs> 네. 네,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수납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여기 삼성 식기세척기 문짝 라인에 맞춰서 최대한 맞춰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인덕션도 깔끔하게 수납이 되었습니다. 이 밑에는 이제 로봇 청소기 드리미 설치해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요즘에 싱크대 설치하는 싱크대 정수기, 식기세척기, 인덕션, 오븐, 로봇 청소기까지 모두 한 번에 수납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리폼하는 부분에 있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위캔픽이었습니다.